회장님, 봉사활동 끝나셨는데 회사로 돌아가시나요?
아니, 나 여기서 밥 좀 먹고 갈게. 조금 있다가 나 데리러 와.
식당에 들어가는데 손님을 훑어보는 직원.
거기 서요. 여긴 S그룹 계열의 고급 레스토랑이에요.
저 식사하러 온 건데요.
당신 같은 차림은 식사가 불가해요. 나가주시죠.
죄송합니다, 고객님. 제가 모시겠습니다. 이쪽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
잠시 후 메뉴를 주문하는데
이거나 먹고 빨리 나가!
이게 무슨 짓이죠?
다른 손님이 먹다 남긴 음식이야. 당신이 주문한 요리? 폐지 줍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야.
내가 시켰다는 건 먹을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. 아가씨, 아까 주문한 그 요리 전부 다시 주세요.
점장은 다시 음식을 들고 나오는데
여기 식당은 이딴 식으로 손님 대접하나 보죠. 됐어, 안 먹어.
돈은 내고 가셔야죠.
주문한 음식도 다 안 나왔잖아요.
왜 돈이 없어? 너 같은 사람 많이 봤어. 공짜밥 먹으려는 수작 부리지 마. 여기가 자선단체도 아니고 너도 잘리고 싶어.
됐어요, 계산할게요.
지갑을 찾는 남자.
급히 나오느라 지갑을 안 가져왔네요.
지갑을 안 가져온 게 아니라 애초에 돈이 없는 거겠지. 봐봐, 내가 뭘 했어. 음식값은 이번 달 월급에서 뺄 거야.
직원 월급을 마음대로 깎을 권한이 있어요.
어디서 참견이야. 당장 꺼져.
점장은 남성을 쫓아내려고 하는데
당장 멈추지 못해.
사장님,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
괜찮으십니까, 회장님?
회장님?
S그룹 회장님도 못 알아보다니.
회장이 왜 이런 옷을 입고 있어?
왜? 회장이 이런 옷 입을 수도 있지. 나 이제 이 식당에서 밥 먹어도 되겠나?
당연하죠. 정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.
식당 책임자란 사람이 기본 소양도 없어. 직원은 억압하고 손님은 무시하고. 너 해고야. 끌고 가서 퇴사 절차 밟아. 아가씨, 마음씨도 곱고 손님 대하는 태도도 훌륭해. 이 식당 새로운 점장 자리에 딱 맞는 사람이 있었네.
제가요?
지금부터 당신은 이 매장의 점장입니다.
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, 회장님.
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무시한 점장의 최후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